안녕하세요. 닥터진의 병원 탈출 진행을 맡고 있는 기능학 의사 이진호입니다. 이런 질문이 올라왔어요. 골다공증이 있어서 육 개월간 위대한 칼슘을 먹었는데 골밀도가 똑같아요. 왜 그런가요? 시원한 답변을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시원한 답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위대한 칼슘은 이제 칼슘왕이랑 한국 칼슘왕이랑 똑같이 이제 에이펙셀 칼슘인데 거기에 이제 홍삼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죠. 그러니까 나노 홍삼이. 근데 이제 이게 똑같은 분들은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처음에는 몸에 염증이 너무 많거나 뭐 염증이 많은 분들이 있어요. 염증. 염증 수치가 높은 분들. 뭐 자가면역 질환이나 심한 만성피로, 부신피로 이런 거 있는 분들은 골밀도가 올라가는 속도가 올라가는 속도가 느립니다. 왜냐하면은 칼슘을 굉장히 많이 몸에서 써요. 그래서 몸에서 쓰고 난 칼슘이 이제 뼈로 들어가서 골밀도를 올리는데 그게 뼈를 올리는데 모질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사실은 이제 자가면역이나 무슨 만성피로나 부신피로나 이제 몸에 염증 있는 것들을 치료를 하죠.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점점 잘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서 뭐 오메가쓰리가 부족한다든지, 뭐 오메가쓰리가 부족해도 염증이 잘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장이 안 좋아도 소장 내 이상균 증식이나 위에서 위산저하증이나 어떤 헬리코박터 이런 거 있어도 체내 염증이 올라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신피로 같은 게 있으면은 염증이 많죠. 그러니까 골다공증도 뼈의 염증 질환이에요. 그러니까 아니면 또 몸에 환경 독소 같은 거 많았을 때도 중금속 같은 거 있으면 몸에 염증 수치가 굉장히 올라가거든요. 그 외에도 뭐 플라스틱 독소, 뭐 농약 독소 이런 거 요즘에 검사 많이 나오거든요. 그거 있는 분들. 그 다음에 뭐 그런 걸, 그런 걸 해독을 해야죠. 해독을 해야지 올라가죠. 그 다음에 자가면역 질환, 뭐 류마티스, 섬유근육통, 뭐 하시모토 갑상선염 이런 거 있는 분들은 몸에 염증이 많으면 그 염증을 갖다가 조절해주고 그걸 염증이 안 나게 해주려고 출동을 하는 게 칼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몸에 염증이 많은 분들은 칼슘이 농도가 일단 낮아요. 그래서 보면은 염증이 있는 부위들을 보면 목이 안 좋은 분들은 막 목 뒤에도 석회화가 있고, 뭐 유방에도 유방의 암이라든지 뭐 섬유선종 있거나 이런 분들은 거기에 석회화가 있죠. 칼시피케이션이 있죠. 그 다음에 갑상선 같은 데도 뭐 혹이 있고 암 있는 분들은 거기 석회화가 있죠. 그러니까 몸에서 안 좋은 부위가 있을 때 그게 이제 석회가 그 칼슘이 가가지고 거기서 그거를 이제 어떻게 하든지 그 염증을 막아보려고 출동을 하는 거거든요. 사실 우리 아군이에요, 아군. 그런 역할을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로 많이 쓰이다 보니까 이게 뼈로 올라가지 않는 거죠. 잘. 그게 이제 제가 지금까지 지켜본 것 중에 하나고, 뭐 그런 게 없는 분들은 잘 올라갑니다. 그런 게 올라간 분. 저는 뭐, 뭐 두 달에 뭐 일씩 올라가니까 뭐 두 달 했는데 일 올라갔어요. 이제 더, 더 올라가면 안 될 정도로 많이 올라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두 달에서 일 올라가고 뭐, 뭐 먹으면 잘 올라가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는 분들은 잘 올라가거든요. 그 다음에 골밀도 장비의 문제도 있어요. 그러니까 골다공증을 잴 때 보통 그 팔목이나 손목에서 재는 건 정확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그거는 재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골반뼈랑 허리에서 재는 건데 그것도 장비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같은 장비를 재야 돼요. 그리고 어떤 분은 뭐 골밀도가 심해서 걱정을 하셔서 저한테 찾아오셨는데 재보면 골다공증이 아니에요. 근데 본인은 골다공증으로 알고 약을 뭐 오 년 드신 분도 계시고 십 년 드신 분도 계시고, 그게 왜 그런지 봤더니 이제 그 병원에서 측정한 병원에 있는 골다공증 검사 기계가 오래되거나 아니면 그걸 손을 안 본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잘못된 결과가 나오는데 그거 가지고 계속 처벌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장비를 똑같은 장비를 측정하고 괜찮은 장비를 측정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막 손목 발목을 재는 건 정확지 않기 때문에 그거를 아셔야 되고, 변동폭이 큽니다. 그리고 잴 때는 정확한 위치, 같은 위치를 재야 되는데 이게 조금만 틀어져도 밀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영 점 삼 정도 차이는 원래 이제 오차 범위 내기 때문에 안 보고, 보통 뭐 젊고 빨리 올라갈 것 같고 염증이 없고 이런 분들은 한 삼 개월이면 다 꽤 올라가 계시고, 보통 이제 몸이 자꾸 아프거나 뭐 암이 있거나 이런 분들은 우리가 한 뭐 육 개월 정도 있다가 찍거나 이러죠. 그러니까 매번 찍진 않죠. 그 다음에 골밀도를 올리는데 필요한 미네랄들, 그 다음에 지용성 비타민들이 부족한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비타민 A, D, 케이 투 이런 게 이제 뼈를 올리는데, 골밀도 올리는데 도움이 되고, 케이 투는 이제 칼슘을 잡아다가 뼈에다 집어넣는 역할을 하, 하니까, 그리고 이제 A나 D나 이런 것들은 이제 칼슘을 뭐 흡수하고, 또 비타민 A는 케이 투를 아껴주는 역할을 하고, 이런 역할을 하는데, 이런 것들이 부족한 사람들, 그 다음에 아연 결핍 심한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 인구의 팔십 퍼센트가 결핍이에요. 그 다음에 마그네슘도 활동량 많고 이런 사람들은 다 결핍입니다. 이제 모발 검사 같은 거 해보면 칼슘이랑 마그네슘이 유난히, 유난히 그 천장을 뚫고 나갈 정도로 올라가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다 만성피로나 이제 암 환자분들이나 뭐 굉장히 몸이 힘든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은 이제 몸에서 칼슘과 마그네슘의 소비가 굉장히 커요. 부신피로에서도 그 칼슘과 마그네슘의 소비가 엄청 크거든요. 또 몸에 염증이 있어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또 암이 있어도 그렇죠. 암이 있어도 암이 있는 분들은 염증이 많기 때문에 모발 검사해 보면 칼슘 마그네슘이 끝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그게 끝까지 올라간 게 몸에서 소비가 많이 돼서 뼈에서 많이 빠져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혈액에서 많이 쓰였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만큼 더 먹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부족하다든지, 그다음에 망간, 붕소, 몰리브덴 등의 보조적인 미네랄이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단, 그러니까 단순히 제품만 먹어가지고 올리는 걸 할 때는 이런 것들을 안 보게 되니까 좀 늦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잘 본인이 원인을 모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호르몬 저하가 심한 분들은 잘 안 올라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갱년기가 오면은 골밀도가 확 떨어지잖아요. 그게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이 훅 떨어지는데, 이렇게 두 개 다 에스트로겐이나 프로게스테론 다 골밀도를 올리는 역할을 하죠. 그다음에 남성 호르몬이 갑자기 훅 떨어져도 골밀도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성 호르몬이 너무 낮은 분들, 그러니까 나이에 비해서 너무 낮은 분들은 그거를 갖다가 올리는 보조제라든지 뭐 천연 영양제라든지 이런 걸 해주면 굉장히 잘 올라갑니다. 그리고 또 스트레스가 많고 뭔가 이렇게 뭐 너무 과로하고 이런 분들 보면 성장 호르몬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데, 성장 호르몬은 뭐 키를 크는 데만 꼭 쓰이는 게 아니고 어 그게 항노화 호르몬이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잠도 잘 오게 하고 몸의 어떤 릴렉스도 되게 하고 덜 예민해지게 하고 덜 깐깐해지게 하고 이제 그런 효과가 있는데, 또 인슐린 저항성도 예방해서 살도 좀 허리도 들어가게 하고, 근데 이런 성, 그런 호르몬들이 너무 많이 떨어져 있으면 골밀도가 잘 안 올라가요. 그래서 성장 호르몬을 올리는 뭐 보조제라든지 뭐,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아르기닌 같은 거 드시면 도움이 되겠죠. 아니면 이제 성 호르몬은 뭐 바르는 천연 프로게스테론 크림이나 아니면 뭐 천연 에스트로겐 같은 것들 뭐 많죠. 뭐 천연 에스트로겐 올리는 게 뭐 석류도 있고 뭐 이소플라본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식물성 오메가쓰리인 인 엠피티 메이커에 있는 어, flaxseed, 아마씨에도 이제 그 성호르몬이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해주면 더 잘 올라갑니다. 굉장히 잘 올라가요. 그리고 아주 너무 낮은 사람들은 성장 호르몬 그냥 주사를 막 맞으면서 하시, 운동하고 그러시면 굉장히 골밀도가 잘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몸이 되게 산성화인 분들, 그러니까 산성 자체라는 게 이제 염증을 유발시키는 거고 통증을 유발시키는 거지만, 일단 술 많이 먹고 스트레스 많고 잠 못 자고 가공식품 먹고 많이 먹고 이러면은 몸이 산성화가 되면은 칼슘이 굉장히 많이 빠져나와요. 몸에서 버퍼링 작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산도를 이제 맞춰야 되기 때문에 뼈에서 계속 많이 빠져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몸에 산성화된 분들, 그건 소변 스틱 검사만 딱 해봐도, 소변에, 소변 검사만 해봐도 소변 피에이치가 보통 한 칠 점 영, 칠 점 오 나와야 되는데 오 점 영 나오는 분들 많거든요. 근데 자가면역 환자나 암 환자분들이나 이런 분들, 몸에 염증이 많은 분들은 소변 피에이치가 굉장히 낮게 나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 점 영이면, 피에이치가 오 점 영이면 칠 점 영보다 한 백 배 더 산성인 거죠. 일이 열 배씩이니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뭐 레몬 에센셜 오일이나 아니면 뭐 애플 사이다 식초나 아니면 야채를 많이 먹는다든지 뭐 술을 끊는다든지 뭐 가공식품을 안 먹는다든지 하여튼 어떻게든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보면은 가공식품 많이 드시고 술 드시고 스트레스 많이, 많이 받는 분들이 몸이 산성이 돼 있어요. 그게 있죠. 그다음에 운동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운동을 꾸준히 하신 분들은 연세가 드셨는데도 골밀도가 좋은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특히 이제 웨이트 운동이라든지 무게를 좀 실는 운동, 아니면 점핑 뛰는 운동, 그게 이제 무슨 뭐 트램블, 미니 트램블린이 되던 아니면 테니스를 치던 뭐, 뭐 스쿼시를 치던 뭐 아니면 줄넘기를 하던 그렇게 점핑하는 운동이라든지 어떤 그 약간 근력을 갖다가 드는 거, 약간의 무게를 들고 뭐 스쿼트를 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이 사실 굉장히 큰 차이 나거든요. 그런 분들은 진짜 연세가 거의 뭐 한 육십 살, 뭐 육십 넘, 육십오 세 이런데도 거의 골밀도가 정상에 가까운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원인들을 다 종합해서 봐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골밀도라는 게 나이를 먹으면 지금까지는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고 약으로도 완치가 안 되고 그냥 계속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육 개월 먹어서 뭐 똑같은 거는 안 떨어졌으니까 사실 안 떨어진 것만 해도 훌륭한 거죠. 근데 그거를 올리는 데 있어서 뭔가 다른 팩터들이, 다른 요인들이 작용을 해서 올라가는 걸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면은 뭐 다른 문제 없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이런 분들은 잘 올라가세요. 근데 이제 뭔가 뭐 몸에 암이 있거나 염증이 많거나 뭐 여러 가지 미네랄이 부족하거나 뭐 호르몬이 훅 떨어져 있거나 그냥 호르몬이 완전 바닥인 분들 있어요. 그러니까 뭐 나이는 뭐 사십 대인데 거의 호르몬 수치는 뭐 육십 살, 칠십 살 이런 분들 있거든요. 그러면 뭐 갱년기 지난 거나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식생활 맨날 안 좋고 뭐 술 많이 먹고 스트레스 받고 운동 안 하고 뭐 이러면은 이게 올라갈 수, 올라가는데 굉장히 힘든, 힘든 거죠. 칼슘 혼자서 그걸 올리기가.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사실 칼슘만 가지고 뭐 용량을 더 올려서 드시면 효과가 있겠지만 다른 것들을 같이 보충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제가 짧게 얘기하기, 짧게 답변을 드리기가 조금 힘들어서 그냥 이렇게 녹음을 해서 시원한 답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참조하시고요. 아까 이제 하나가 더 생각이 났었는데 얘기하다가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칠 번을 썼다가 제가 <laughs> 공약으로 남겨뒀는데 추가적으로 제가 계속 이제 골밀도를 정상화시키는 임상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다른 어떤 임상 결과라든지 또 제가 관찰한 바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컨텐츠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칼슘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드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 주시면 됩니다. 근데 사실 이게 위대한 칼슘 드셨으면 위대한 칼슘 이거 판매하는 분이 답변해 주셔야 되는데 이게, 이게 실제로 검사를 하고 총, 총괄적인 그 사람의 몸 상태를 보는 이런 뭐 기능학 의사가 아니면 일반 분들이 사실 답변해 드리긴 되게 힘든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뭐, 뭐 기껏해야 더 드셔보세요 라든지 뭐 운동을 좀 더 해보세요 라든지 뭐 술을 좀 줄여보세요 이런 것들은 얘기해 드릴 수 있겠지만 또 운동 방법도 골밀도를 올리는 방법, 운동 방법이 그냥 터벅터벅 걷는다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골밀도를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또 운동에 대해서도 다뤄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단은 골밀도가 낮아서 이렇게 노력하시는 거는 굉장히 그 훌륭한 부분이고, 일반 사업자들이, 다른 사업자들이 답변을 못 해드린 거는 제가 답변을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답변을 해드리니까, 그리고 이거는 다른 분들도 궁금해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올려드립니다. 근데 뭐 위대한 칼슘도 그렇고 칼슘왕도 그렇고 사실 먹고 올라간 사례가 너무 올라가는 분, 아니, 그러니까 안 올라가는 분이 좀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올라가기 때문에 잘 안 올라가는 분들은 그거만 달랑 먹거나 아니면 이런 문제들이 교정이 안 되는 거니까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본인이 뭐 어떤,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이걸 지금 보, 드, 들으시고 생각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뭐 다시 한번 계속 이어서 어, 치료를 하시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시원한 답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사랑이란 말로는 너무 모자란 내 마음 이젠 말할게.